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선업종 주식의 최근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화오션 등 조선 대표주들이 최근 주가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선주가 하락하던 구간 이후 고수익 투자자들이 매수세에 들어오면서 특히 한화오션이 시가 수준을 회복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 배경에는 한미 간 무역 협상 및 조선업 협력 강화 기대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관세 조정 가능성, 조선 분야에서의 양국 간 협력 확대 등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조선업종 전체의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선주 관련 ETF들도 수익률이 좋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어 시장 전체가 조선업에 기대를 걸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수요 전망이 좋더라도 원자재 가격, 해운 경기, 글로벌 운송 수요의 변화 등 변동성이 존재하며 일시적 조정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습니다. 요약하면 조선주는 현재 무역 환경과 정책 기대감 덕분에 반등의 국면에 있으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경기 변동성과 리스크 요인도 함께 고려해야 하는 시점입니다.